직장인 영어마스터하기 일 단계 일 회 스물일곱 개 핵심 표현 문장을 우선 어, 외우실 수 있게끔 어, 들으시고요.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들으셔서 듣고만 있어도 외우실 수 있게끔 제가 어, 계속 반복해 드립니다. 그러면서 영상을 보실 수 있으면 계속 보면서 어, 반복해서 이미지를, 제 앞전에 강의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미지를 계속 음, 눈으로 어, 보시고 그리고 뇌로 상기시켜야지 외워집니다. 그래서 계속 어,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계속 외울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어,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직장에서 틈나는 대로 혹은 일반인이 들으신다면 틈나시는 대로 어, 계속 들으시면서 반복해서 어, 숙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어, 핵심 문장을 어, 외워야지 어, 다음 단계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요. 그러면서 어, 일 단계 슬랭도 마찬가지입니다. 슬랭을 알아야지 영어 의사소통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ring. 이 그 첫 번째 그림 시계가 울리는 거죠. 그래서 울리다라는 어, 것은 ring입니다. ring 외우시죠. 스펠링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ring. 아, 울리는 게 ring이구나. So then alarms clock ring. Ring입니다. 그리고 일어나다. Get up. 아, wake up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he wakes up을 썼습니다. Wake up. Wake up과 get up의 차이는 의식적으로 깨어난 것을 wake up이고 get up은 어, 육체적으로, 그러니까 몸짓이 일어나는 것을 get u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wake up. 울리다 뭡니까? Ring, ring. 지금 바로 외우십시오. Ring. 그리고 일어나다 wakes up, wake up입니다. Wake up, wake up. 어, 같이 get up도 같이 외우시고요. Get up, get up. 그래서 then alarm clock rings. 그리고 uh, and he wakes up. 자, 다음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 디서 나오다 get out of, 어디 어디 나오다, 침대에서 나오다 he gets out of bed. Get out of 외우시면 됩니다. 어디에서 나오는 거 get out of. 어디로 들어가는 거 go into입니다. 근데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e goes into the bathroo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goes into, 어디 어디 나가다 get out of. 다시 하겠습니다. 뭡니까? 첫 번째 그림 get out of 나가다, 어디 어디서 나가다는 get out of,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go into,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go goes into 입니다. 자, 그럼 넘어가고 그리고 어, 뭔가를 사용한 후에 after using toilet, toilet이 변기죠. 그리고 물을 내려놓는 것을 flushing이랍니다. 그래서 after using the toilet and flushing 이라고 하고 손을 씻는 것을 wash라고 그러죠. Wash, wash, wash his hand. Wash 뒤에 또 나오겠지만 다음 가에 나오겠지만 rinse 있습니다. Rinse는 씻는 거고 헹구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wash는 깨끗하게 손을 씻는 게 wash고 rinse는 헹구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wash.
다시 하겠습니다. 어, 뭔가를 사용하다, 사용한 후에 after using, after 뒤에 ing 문장을 맞추기 위해서 using ing, flushing ing 문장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보통 영어에서는 어, 앞뒤 모양을 만, 어, 같게 만듭니다. 그래서 after using 그리고 after, uh, after using uh, the toilet and flushing 그리고 손을 씻다, wash it, wash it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가 있습니다. 아, 양치질하다 뭡니까? Brush, uh, brush, brush, he brushed his teeth. 아, 내, 이, 어, 나를 말할 때는 I brush my teeth 이러면 되죠. 그런데 어, 그니까 그 brushes his teeth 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shaves, 어, shave 면도입니다. shave. 자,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외우십시오. 어, 이를 양치질을 하는 것을 brush my teeth, brush his teeth. 그렇죠? 어, 면도를 shave라고 한다 했죠. 면도하는 것을. 다음 어, and take a shower. 샤워하다를 take a shower 하죠. 샤워하다를 take a shower. 샤워하다를 take a shower. 그리고 깨끗하게 말리는 겁니다. Dry off. 물기 없이 하나 어, 깨끗하게 말리는 것을 어, 어, dry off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뭐로 타올, 타올 가지고 합니다. He dry, he dries himself off with a towel. 그래서 어, dry off with 뭐뭐로 뭐뭐 물기 하나도 없이 닦아내는 거, 말리는 것을 dry off입니다. 여기서는 닦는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물기를 없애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샤워하다 뭡니까? Take a shower, take a shower. 그리고 물기를 없애다 dry off 뭐로 with towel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머리를 빗다, 아까 양치질하다 brush my teeth 했죠. 근데 여기는 머리를 빗다도 brush 있습니다. 그래서 he brushes his hair, brush my hair, brush his hair. 그래서 brush hair 를 쓰시면 되죠. 머리를 빗다는 brush, 어, 내일 때는 my hair, 어, 그일 때는 his hair. 그리고 he get dressed, 옷을 입다, get dressed, get dressed, 옷을 입다, get dressed. 또 뭐 있어? 옷 입다, wear도 있었고, 어, put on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쭉 있는데 뒤에 또 설명 나옵니다. 그때 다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전체적인 옷을 입는 것을 get dressed라고 합니다. Get dressed. 그리고 머리를 빗는 것을 brush my hair. 자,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침을 만드는 거, make를 만드는, 뭐뭐 만들다, make a breakfast, 음, make breakfast. 그러니까 아침을 만들다, make, makes breakfast죠. 그는 어, 아침을 만들었다. 삼인칭 다수 있다면 s를 썼습니다. 그리고 and eat is, eat, eat, 뭐뭘 먹다, eat is. 그리고 먹었다. 아침을 만들고 먹었다. 자, 그럼 다시 뭘 어, 아침을 만들다, make a breakfast. 그리고 어, 있다, 어, 먹다, eat, eat이죠. 네, 먹다, <laughs> 있다랍니다. 뭐 eat, eat입니다. eat, 먹다, eat. 자, 그리고 다음 음, 어디로 나가다. He leaves the apartment. 자, leaves 떠나다라고 했지만 출근하다는 개념도 보셔도 됩니다. 그 의미 자체를 정확하게 영어는 두질 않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한국적으로 해석하실 때는 어, 그런 게 좀 어렵죠. 근데 어쨌거나 떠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leaves, 그리고 이제 출근하다는 개념을 보시면 됩니다. He leaves the apartment. 아파트 영어 잘못됐습니다. apartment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개념으로 또 보시고 어, Jenny runs some water over her toothbrush. 흐르는 물에라는 것을 run over, run over, 흐르는 물 water 넣어서 run some water over라고 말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니는 그의 칫솔을, 그, 아, 그녀의 칫솔을, toothbrush의 칫솔이죠. 칫솔을 흐르는 물에 run over 했다. 그래서 어, run over가 이제 뭔가 운행하다. run의 의미가 상당히 많죠. 뭐 run은 달리다 의미도 있지만 어, 비즈니스 얘기하면 운행, 운영하다, 비즈니스를 운영하다, 뭐 기계를 실행해서 운영시키다 라는 개념도 있고요. 그리고 어, 유전적으로 어, it runs my family 이라면 유전적으로 뭐 어떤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급한 성질, short temper 그런 것들이 it runs my family 이러면 어, 유전적으로 그렇다 이런 예, 말도 되죠. 그래서 run의 의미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다시 돌아가서 leaves, leaves of the apartment, leaves apartment, 떠나다, leaves. 그래서 어, 음, 그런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water 생각하면서 run over, run over 같은 개념 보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Squeeze onto, 뭐뭐를 짜다, 뭐뭐 위에 뭘 짜다, her toothbrush, toothbrush 아까 칫솔, 어, 칫솔이요. 칫솔 위에 치약, tooth, 어, toothpaste를 짰다는 거죠. 그래서 squeeze onto 외우십니다. 이 그림 뭐 뭐뭘 짜죠. 짜는 거 squeeze onto. 그리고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것은 move uh, up and down, move up and down. He move, moves her toothbrush uh, up and down. 그래서 아래 위로, 양치할 때 아래 위로 움직이다. 그래서 move up and down. 어, 뭐뭘 짜다 뭡니까? Squeeze onto, squeeze onto. 뭐뭐 위에 뭐뭘 짜다, squeeze onto. 어, 아래 위로 움직이다, move uh, up and down. 자, 다음 보시고 back and forth, 앞뒤로입니다. 그림이 좀 애매하게 한데 앞뒤로 움직이다는 앞에 mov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Move back and forth, move back and forth 보시면 되고, 그리고 to rinse her mouth, 헹구는 거죠. To 여기서는 뭐뭘 향하여 to의 개념이 많지만 아, 여기 for의 의미입니다. 뭐뭘 rinse, 입을 헹구기 위하여. She, she takes some water, 물을 조금 take 했다, 가지고 왔다. 그래서 어, 했다. 그래서 아, 입을 헹궜다는 개념이 있을 때 rinse, 아까 헹구다라는 개념이 있었죠. take 몸을 가져오다 개념을 보시면 되고요. Back and forth, move back and forth, 앞뒤로 움직이다.
그리고 rinse her mouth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물우물거리다 swish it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음, 앞뒤로 우물우물 swish 하는 거, 우물하는 이 모양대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 spit, 뱉다, spit into. 아, 그래서 아, spit into 라는 거 뱉는 거를 말하는 거죠. 싱크대에다 뱉었다. Spit into. 그래서 swish it back and forth. 우물우물거리다, 뱉다, spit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uh, she rinses off her mouth brush. Rinse off, 헹구다, rinse off. 아까 dry off 생각나시죠? 깨끗하게 뭔가 off 붙으면 앞에 대한 거 상당히 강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rinses off, 뭔가 깨끗하게 헹구다는 개념이고, 어, put it back, 어디 어디에다 돌려놓다, put 뭐뭘 놓다인데 it back, 그것을 back, 그, 다시 돌려놨다. 양치질하고 어, 그걸 다시 어, 돌려놨다는 거죠. Then she put it back into uh, in, in the uh, toothbrush rack. Rack은 뭐 거는 것들이 다 rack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 여기서 이 그림을 뭐 갖다 놓는 거, 제자리 갖다 놓는 거 put it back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씻는 거 rinse off. 지금 어, full sentence를 다 외우시면 좋지만 그렇게 어, 그게 핵심이 아니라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딱 봤을 때 아, 핵심 어, full sentence 내는 것도 좋지만 어, 무조건 이게 뭔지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핵심 문구를. 그래서 지금 헹구고 있죠. 칫솔을. 그럼 뭐가 생각나십니까? Rinse off 생각나셔야 되고 어, 제자리 갖다 놓는 거 put it back 이라는 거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실, floss라 그러죠. 그래서 pull, uh, pulling out of long piece of 뭐 한 줄 같은 거 floss, 치실이죠. 칫솔을 어, 땡기다는 겁니다. 땡겨서 끊었다. Pull, pulling out, 뺐다. 땡겨서 뺐다는 의미면 되겠죠. Pulling out. 뭐뭘 땡겨서 빼다, pulling out. 그리고 어, slipping, 그러니까 미끄러지다는 의미인데 slipping between her teeth. 이 사이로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치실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uh, slipping, 치실하는 개념으로 해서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하는 것을 slipping이라고 어, 땡겨서 어, 빼는 거. 그래서 pull out, pull out, slipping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move, moving it back and forth and up and down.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앞뒤로 움직이다, 그리고 위아래로 움직이다. 뭐 이런 걸 and 붙여서 같이 썼죠. 그래서 moving, uh, moving it, move back and forth and up and down, moving it 그것을 어, 아래 앞뒤로 아래 위로 움직였다. 그래서 이 사이 낀 걸 뺐다는 개념이겠죠. 그래서 moving it back and forth and up and down 까지 해서 스물일곱 개 어, 일 단계 일 회차 핵심 문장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은 이 회, 아, 이 회차에 계속 이어서 하고요. 그리고 일 회차에 또 같이 슬랭 또 있습니다. 계속해서 어, 슬랭도 반복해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